안녕하세요, 청핸이에요. 오늘은 김땡은님께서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레벨 대량도 랜덤박스 10만원 구성 영상이고요. 되게 큰 금액을 구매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구성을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로비오와 친구들 하늘그네 도무송 이렇게 500장 덩어리로 넣어드렸고요. 시시팡팡 팝콘 로비오에 여기 떡메모지 이거 7권 넣어드렸고요. 폴라로이드 떡메는 이거 10권 넣어드렸습니다. 저기요 손콩 떡메모지 이거 7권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하늘 버전은 8권 넣어드렸습니다. 체력 너덜너덜 손콩 떡메모지 이거 다운 버전 8권 들어가고 요거 연두 버전도 8권 넣어드렸습니다. 아침 캠핑 토실이와 몽몽이 떡메모지 7권, 밤 캠핑 토실이 떡메모지 7권 들어가고 무채부 흑임자 5세트 들어갑니다. 뽀라더스 요리사 떡메모지 3권, 목욕 메모리 5권, 볼빵빵 햄찌 로비오 인스 10세트, 곤충 흑임자 인스 8세트, 고스 로리타 로비오 인스 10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박스는 이제 구성 소개 끝이 났고 이제 두 번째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박스입니다. 로비오 노랑 스케치북 라벨지 7세트, 키치 토실이와 친구들 인스 5세트, 뽀드 팅커벨 도무송 7세트, 당고 메모리 5세트, 목욕 메모리 7세트, 지원 흑임자 10세트 들어갑니다. 토끼 쇼케이크 로비오 도무송 7세트, 두부 도무송 4세트 이렇게 들어가고 무당벌레랑 사슴벌레 흑임자 10세트씩 20세트 넣어드렸습니다. 탐정 뽀드 5세트, 뽀드 분홍구름 도무송 5세트, 두부코 도무송까지 3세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구성을 마쳤고요. 여기에 제가 선물로 이렇게 짜파게티랑 너구리를 하나씩 넣어드렸습니다. 이거 짜파구리 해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런 조합으로 이렇게 두 봉지를 라면에 넣어드렸고 먹거리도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이 과자까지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김태근님께서 구매해주신 10만원 대량도 랜덤박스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김태근님께서는 저한테 되게 많이 구매해주신 분이시기도 하고 거래도 되게 많이 해보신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좀 더 챙겨봤어요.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제가 자꾸 무언가를 빼먹는데 이렇게 제가 덤 수홍을 빼먹었더라고요. 이렇게 두 봉지를 넣어드렸고 이런 덤 이거 편지랑 그다음에 이런 덤까지 해가지고 같이 넣어드렸습니다.